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오늘 음향 공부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이제 귀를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귀. 그래서 오늘부터 뭐 한 두세 번 정도, 그래서 우리가 귀에 대해서 음향 엔지니어, 음향 엔지니어링을 공부하는 그 이제 입장에서 알아야 되는 부분들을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의학적인 얘기를 할 것, 할 것도 아니고요. 할 자격도 아니고, 일단 우리가 이제 언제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만큼만 이제 공부를 합니다. 일단 이제 이 마이크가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마이크가 우리가 고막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고막. 음, 고막과 같은 기능을 해요. 고막도 우리가 물리적인 진동을 이제 뒤에 그 고정적인 진동으로 바뀌니까 그 뼈를 움직이게 하는, 그래서 그게 뒤에 전기를 만들어내게 하는 어떤 그 변환기니까, 마이크도 진동판이 있어가지고 이 공기의 움직임을 그걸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기능을 하니까 이게 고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막은 사실상 그 이 귀, 여기 이제 화면에 보이, 화면에 보이면은 보시는 요 부분에서 귓구멍이 이렇게 쭉 이어져서 고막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그것을, 그게 어떤 기능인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종이를 말았어요. 그래서 이게 대략 뭐 실제 길이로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뭐 그래요. 그래서 고막이 있다라는 거니까, 즉 우리가 고막이 어떤 기능을 하냐면은 이렇게 아, 하나 둘 셋, 이, 어, 가능하면 이어폰이나 헤드폰으로 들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야지 구분이 좀 확실할 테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요 보이시는 아날라이저의 고음, 고음대의 변화도 우리가 눈을 좀 이렇게 잘 뜨고 보시면 분명해지실 거예요. 자, 그냥 일반적인 그 고막이 있는 상황이랑 고막이 들어가서 고막 안에 그 우리가 이제, 음, 그 귓구멍, 그래서 그 중이라고 하는 그 내이도라고 그래요. 내이도. 음, 그, 음, 안에 있는 귀의 길, 그 터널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자, 이게 지금 그 기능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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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제가 지금 그 구멍 쪽에다 대놓고 말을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하나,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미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뭐 한 삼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증폭을 해주는 기능이 이 실제 지금 이 종이의 길이는 우리가 말하는 삼 센티미터랑 틀리니까 주파수가 다르겠지만은 실제 이제 귀 안에서는 그 해당되는 주파수 대역을 증폭을 시키니까 조금 더 선명하게, 그러니까 거의 뭐 우리의 말소리에 기본되는 그 선명도를 나타낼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을 증폭을 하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그건 뭐 진화론을 믿으시건 창조론을 믿으시건 간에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사용하는 몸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게 이제 요 내이도 우리 어 중이 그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겠지만 ear canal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굴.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그런 증폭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그건 이제 하나를 확인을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약간 공부를 해볼 게 요 이제 우리가 그림으로 보이는 이 어, 귀예요. 귀. 우리 이제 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외이, outer ear. 영어로도 아우터, 바깥에 있는 ear. 그래서 여기 귓바퀴부터 해서 여기 귓볼까지 우리가 여기 보이는 귀가 있잖아요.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오늘 좀 같이 음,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못하고 일단 <laughs> 실험을 해봅시다. 자, 지금 이 마이크가 귀라고 생각해보, 음, 고막이라고 생각해보죠. 계속 우리가 고막으로 생각하는데 이 귀가 있다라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자, 제가 이 손바닥을 귀 모양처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요 위에 요 끝이 요, 여기라고 보고 고막에 고막으로 가는 귀 그 ear canal이라고 얘기하겠다는 그 내이도가 요쪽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귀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떤 기능을 하냐면은, 자, 제가 말을 해볼게요. 계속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때요? 소리를 모아주잖아요. 이렇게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그러니까 이 귀 외이가 있다라는 것이 소리를 모아주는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각도가 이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리들이 다 여기 요 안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공기처럼 밥 공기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에 소리가 모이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신기한 게 이제 요, 요 부분, 요 나온 부분이 일단 거기로 모인 소리들이 바깥으로 안 나가게끔 이렇게 막고 있어요. 이렇게. 아, 하나, 둘, 셋. 그래서 또 하나가 실제 귀로 정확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사실상 우리가 귓속말을 하지 않는 한 모든 사운드에서는 직접 들어가기 어려운 구조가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실제 그걸 통해서 소리의 위치, 위치를 파악을 해요. 그건 우리가 정위, 그 localization 강의에서 이미 다 언급했어요. 근데 그 부분 가운데 이제 우리가 한쪽 부분을 이제 증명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귀가 있다라는 것이 일 번 소리를 모아주는 역할을 한다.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뭐 귀 기울여서 소리를 들을 때는 이미 있는 귀에다가 이렇게 더 귀를 모으니까 어, 손을 더 모으잖아요. 이렇게 잘 들으려고 이렇게 그런 기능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음파들 가운데 이건 이제 포커싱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 초점을 모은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중요한 게 두 번째가 또 있어요. 이게 이 귀가 귓밖 이 외이가 있다라는 것이, 자, 제가 지금 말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말할 때의 소리의 그 톤, 음색적인 거를 한번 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셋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뀌죠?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 소리가 우리 앞에서 나는지 뒤에서 나는지를 이 귀를 통해서, 이 외이를 통해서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 톤이 틀리니까. 자, 여기서 말하는 소리랑 아 하나 둘 셋, 여기서 말하는 소리랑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리고 또 하나가 위아래도 확인을 해요. 요게 이제 모양이 이게 제 손이 실제 귀랑 똑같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그 이렇게 시뮬레이션은 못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 모양에서 이 아래쪽에서 나는 소리, 제가 지금 여기서 아 똑같이 말을 하는데 이런 상황이랑 이렇게 위로 올라간 상황, 음원이 위로 올라간 상황이랑 음원이 아래로 내려간 그런 상황에서 소리의 톤이 바뀌어요. 이렇게. 물론 지금 말하는 건 톤에만 해당되는 거고, 그것이 이제 두 귀의 그 거리의 차이에 의해서 이제 어디에 있는지 그 localization이 정확하게 나온다라는 것은 이제 뭐 이미 말씀을 해드렸고, 지금 또 이 강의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음 지난번 그 localization 강의에서 정확하게 설명했으니까 그걸 이제 같이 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자, 이 귀가 이 귀 이 바깥에 여기 이제 그림에 나오는 이 귀가 있다라는 것이 어떤 그런 의미예요. 이게 이 기능을 그런 의미를 합니다. 요게. 그래서 화상을 입었거나 아니면 뭐 귀가 어떤 사고 중에서 잘리신 분은 그래서 이 앞뒤의 구분을 잘 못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런 기능을 하는 이 구조가, 이 하드웨어가 없다면은 이렇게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뭐 미적인 부분 때문에 이, 이 귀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지만은 어떤 이제 소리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게 원래 그런 기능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이 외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외이에 대한 거, 외이, outer ear. 그래서 이 바깥에 있는 귀에 대한 부분만 일단 공부를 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중이, 그 다음에 중이, 그 다음에 이제 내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장호준입니다. 음, 구독하시고요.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공부합시다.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